아버지, 새 날을 주셔서 교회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하시니 기쁘고 감사해요. 새벽기도 총진군을 통해 우리 모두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세계적인 하근수 목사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말씀을 전하실 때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특별히 오늘 찬양은 유치부 친구들이 준비했어요. 우리의 찬양을 기쁘게 받아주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모두 서로 사랑하며 지내게 도와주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십사 장 팔 절에서 십팔 절까지입니다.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뒤, 무리 뒤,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기들의 길들을 가게방, 가게방 임하셨으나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를 못하게 하니라. 아멘. 유치부 특별 찬양 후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창조주 하나님을 믿어라는 제목으로 말씀하실 때 많은 은혜 받으실
선동에서 우리 지하 총진군 초창기 때 <laughs> 열심히 하셨어요. 안신대 교수님 오셨구나. 아이고. 네, 유치부 특성화랍니다.
믿음이
에녹은
에녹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죽음을
순종하여
보지 않았고 천국으로 갔고 노아는
노아는
믿음으로
믿음으로
방주를
방주를
만들어 구원의 은혜를 입었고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믿는 것이 믿음이래요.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대요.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순종하여
순종하여
하나님이 친구라 불러주셨네. 이삭은
이삭은
믿음으로
믿음으로
양보하는
양보하는
멋진 모습 보여주었네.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믿는 것이 믿음이래요. 믿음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대요. 보이지 않아도 보이지 않아도 믿는 것이 믿음이래요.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대요.
이야.
구호 준비. 할렐루야 해주세요. 구호 준비.
할렐루야.
세워주고 섬기는
세워주고 섬기는
우리는 하늘가족
우리는 한 가족.
시온 유치부 화이팅!
시온 유치부 화이팅! 아, 잘했어요. 우리 구호한 친구.